쥐띠의 2월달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08년 무자생 16세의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구름과 안개가 하늘에 가득하니 내가 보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없는 운이다. 동록이 가려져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데 이 괴로움 중에 또 다른 구설이 따르게 되니 주의해야 하며 새로운 일을 하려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는 마음으로 시작하여야 합니다. 1996년 병자생 28세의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멀리 여행하는 것은 불리하니 나가면 마음에 큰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 안에서 하던 일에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리거나 도둑을 조심해야 하며 신수는 길하나 재수는 불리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잘못하여 흩어버리기 쉬우니 근신하고 스스로 자제하여야 합니다. 1984년 갑자생 40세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마음이 하늘처럼 드높고 뜻이 만족하니 재물을 구하면 필히 구하게 될 것이나 실물수를 조심하고 재성이 문에 비쳤으니 큰 재물이 문에 가득 찰 운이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세요. 1972년 임자생 52세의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역마살이 몸에 임하여 한 번쯤은 멀리 여행을 가게 될 것이나 다른 일을 도모하지 말아야 하는데 일을 벌리면 이익을 얻기는 어렵게 되며 오히려 해로운 일이 분분하는 것으로 경영에 머리는 있고 꼬리가 없을 것이니 허망하게 됩니다. 1960년 경자생 64세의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타향의 풍상으로 마음은 외롭고 불리한 운세 속에서 되는 일이 없을 것이니 매사 주의하여도 설상가상으로 이성간의 흩어짐이 일어나니 세상사 온갖 고독이 나의 것인 것 같이 몰려드니 인생의 허무만을 느끼는 때이니 이성간의 적절한 관계를 개선해야 합니다.
1948년 무자생 76세의 2023년 2월달 운세입니다. 2월달은 친한 사람을 너무 믿지 말아야 하는 운으로 세상사가 내 마음 같지 않으니 진심으로 베풀고 도와주어도 돌아오는 것은 배은 망덕뿐이라는 것을 몸소 겪게 되니 마음이 불편하다고 거처를 옮기면 더 좋지 않으니 이동하지 말고 그러거니 그럴 수 있겠구나 하고 조용히 홀로 새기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 여러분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